지역에서 밤사이 호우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산천 인근 주민들에게는 대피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연결합니다. 송명희 기자. 비가 계속 많이 내리고 있습니까? 네, 새벽부터 강하게 내리던 비는 여전히 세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탑동대교는 오산천의 홍수 경보로 인해 전면 통제되었습니다. 탑동대교 지점의 수위는 10시 반에 4.96m까지 올랐다가 현재 홍수 경보 기준 수위인 4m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유량도 감소해 대홍수 위기에서 한 고비를 넘긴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오산시는 9시 20분에 주민대피 명령을 내려 오산천 인근 은계동, 오색시장 일대, 청학지구, 궐동 주민들에게 대피하라는 재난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시청 관계자들은 주민들에게 대피소를 안내하는 등 현장에서 주민들의 이동을 돕고 있습니다. 경기 남부는 오늘 오전 6시 반부터 수원을 비롯해 오산, 평택 등에 호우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매우 강한 비가 내리면서 오전 10시에 평택 현덕면에는 1시간에 88.5의 기록적인 비가 내렸고 용인 이동에도 50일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안성시 공도, 평택시 합정동 인근에는 시간당 50 이상의 강한 비로 침수 우려가 있다며 기상청이 긴급 재난 문자를 발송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평택시 진위천 진일교에는 홍수경보가 내려졌고 광주시 경안천 경안교 지점에도 홍수주의보가 발령되었습니다. 평택시는 10시 40분에 통복천이 범람할 위험이 있다며 저지대 주민에게 즉각 대피하라는 긴급 재난 문자를 보냈습니다. 많은 비로 인해 시민들의 불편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화성시 향남읍과 풍무교 일대고가 하부도로가 침수되어 차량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내린 비로 경기도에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택 침수 56건, 도로 장애 164건, 토사 낙석 15건 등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은 중부지방에는 오후에도 시간당 3060, 강한 곳은 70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비가 내려 추가 피해 위험이 큰 만큼 하천변이나 지하차도 등 위험 지역에는 접근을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